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아, 오늘 제가요 여기 모란시장에 청아농원 왔어요. 지금 시간이 새벽이거든요. 여섯 시 조금 넘었는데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요거는 벤트라잼이고요. 아, 요렇게 요거 천 원짜리 애들이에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요렇게 요런 애들이요. 천 원짜리 애들 벤트라잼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벤트라잼이라고 있죠. 그리고 요거는 아, 여기도 천 원짜리예요. 여기는 이름표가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모란시장은 이름표가 좀 정확하지 않아 가지고 그거 참고하셔야 돼요. 찾으셔야 돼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요것도 천 원짜리고요. 요거는 오리온이랍니다. 요거 다 천 원짜리예요. 오리온이에요. 요거는 핑크루비. 빨갛게 물이 드는 애죠. 핑크루비요. 천 원짜리고요. 요거는 핑크 프리티. 얘도 빨갛게 물이 드는 애랍니다. 요거는 조안 다니엘. 요것도 다 끝이, 잎장 끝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애예요. 조안 다니엘. 천 원짜리고요. 또 여기도 보면은 요거는 러우. 요거는 러우랍니다. 이렇게 예쁘네요. 러우가. 러, 러우도 끝이, 잎 끝장 끝이 빨갛게 물이 들죠. 러우. 이게 살구미 금이 있네요. 이쪽에 염자가 있고요. 여기 염자가 있고요. 여기는 로마가 있습니다.
여기는 도테랑이 있고요. 요거 다 천 원짜리예요. 도테랑이 있고, 있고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얘도 빨갛게 물이 드는 애죠. 크리스마스 키워보시면 매력 있어요. 빨갛게 잎장 끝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애랍니다. 또 얘는 어, 오팔리나. 아, 오팔리나가 너무 좋네요. 오팔, 요건 오팔리나랍니다. 요거는 루신다고요. 이렇게 루신다가 아주 크네요. 얼굴이 크네요. 얘네들. 오팔리나, 루신다 얼굴이 다 크네요. 요거는 야곱세니금. 얘도 잎장 끝이 보랏빛으로 물들죠. 빨갛게 나중에는. 얘가 좀 어려가지고 푸릇푸릇한데 나중에 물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애예요. 여기는 로마가 있습니다. 로마 예쁘죠? 요거는 체리창이라고 이름 되어요. 체리창.
장갑이
체리창이라고 이름 있습니다. 요거 다 천 원짜리예요. 요 옆에는 왁스. 요런 애가 있습니다. 왁스가 있고요. 얘는 이름이 아이스, 아이스 데이지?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네요. 얘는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가 있고요. 여기는 밥그림. 요거 창의 일종이죠. 밥그림. 아, 예쁘네요. 이런 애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연봉. 연봉도 빨갛게 나중에 물이 드는 애고요. 밑에는 여기 룬데리도 있어요. 아, 룬다리 가격이 참 좋네요. 얘네들. 이런 거 괜찮아요. 여기는 아우렌시스가 있습니다. 아우렌시스가 있고요. 저쪽에는 베이비 핑거. 여기는 빨갛게 물이 드는 레드베리. 레드베리. 여기는 원종 에버니 팔천 원입니다. 천 원짜리 수련이고요. 여기는.
여기는 홍매화가 있고요. 이렇게 홍매가 있습니다. 홍매화. 네, 여기는 꽃, 모란시장 꽃안의 행복이고요. 제가 여기서 한번 사진 한번 찍어 볼게요. 이거 다 천 원짜리예요. 지금부터 찍는 거요. 요거는 수, 하월시아까 수가 있습니다. 수. 요건 그늘에서 잘 자라는 애들이죠. 수가 있고, 여기는 청성미인이 있습니다. 요거 청성미인이고요. 이런 거 다 천 원짜리예요. 여기는 실버스타. 얘네들도 끝이 가시가 빨갛게 되면서 물이 드는 애예요. 굉장히 순하고 키우기도 좋은 애들입니다. 실버스타. 얘는 요 뒤에는 여기도 빨갛게 물이 드는 오팔리나. 얘도 굉장히 키우기가 좋아요. 국민다육이 치고는 굉장히 키우기 좋은 애예요. 오팔리나가 있고요. 여기는 오십영옥이 있습니다. 얘는 분재하면서 막 자라는 애들 있죠? 가격이 참 좋네요. 이런 애들. 또 여기는 음, 큐빅 프로스트가 있고요. 여기는 메비나가 있고요. 요 앞에는 시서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어, 파. 요것도 그늘에서 잘 자라는 애 파가 있고요. 또 여기는 어, 레, 레드 이글이에요. 요거 레드 이글. 요런 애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빨갛게 물드는 핑크루비가 있고요. 핑크루비가 이렇게 요런 게 다 천 원짜리예요. 여기는 로끼란. 사장님 요거 천 원짜리 맞지? 로끼란이 있고요. 여기는 매직잼 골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백봉이 있고요. 백봉이 너무 이쁘죠? 이런 거 합식하면 너무 좋아요. 백봉이 있고요. 다 천 원짜리예요. 요거는 모건부티. 꽃이 굉장히 이쁘게 피는 애예요. 모건부티. 이런 애들이 있고요. 요거는 몰라코가 또 이렇게 빨간 빛을 얘네들이 물들면은 빨갛게 되는 몰라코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프리티가. 요거 프리티도 물이 빨갛게 되는 애들이죠.
요거는 사천 원짜리야.
프리티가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천 원짜리가 열 개죠?
여기는 또 이런 애들이 인동자로, 인동자로 되어 있네. 인동자, 선인장화가 있고, 요거는 천타, 요런 천탑 있습니다. 이런 애들 다 천 원짜리예요. 유적곡, 유적곡. 목대를 잘하는 애입니다. 얘는 유적곡이 있고요. 여기는 황금사 철화. 그런 애가 있고, 여기는 오 층 탑이 있고요. 얘도 하월시아가입니다. 그늘에서 잘 자라는 애고요. 여기 또 황금사가 있고요. 이렇게 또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보카도. 아보카도가 이렇게 있고요. 얘도 빨갛게 물이 들면은 끝이 빨개지는 애죠. 상당히 키우기도 좋고 순한 애예요. 이런 애가 있고요. 까라솔이 있고요. 얘도 물을 들면 상당히 예쁘죠. 요것도 시크릿, 시크릿도 얘도 조그만 털이 있으면서도 여기 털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은 얘들 빨갛게 물이 잘 드는 애들이에요. 얘네들 시크릿 분지도 잘하는 애들이고요. 요건 당인이 또 있고요. 당인이 푸릇푸릇하네요. 당인이 있고요. 여기는 희면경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거 다 천 원짜리 애들이에요.
요거만 빼고 요렇게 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 있고요. 일단 볼까요? 이쪽으로 얘는 대화금이에요. 대화금 얘도 천 원짜리예요. 이런 애가 있고, 청옥이 있고요. 청옥도 빨갛게 물이, 물이, 물들기 시작했네요. 청옥이 있고요. 또 얘는 어, 황금염자, 황금염자 이렇게 있답니다. 황금염자가 있고요. 여기 염자가 있고요. 이건 취소성이 상당히 크네요. 취소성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성남 모란장을 다녀왔어요. 어, 요즘같이 경제가 어려운 때 재래시장을 이용하는 것도 재래상인도 살리고 또 우리 다육생활 하는데 하나의 알뜰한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